내가 기억하고 있는 나는 진짜의 나의 모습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 중에 반박을 한번 해보면 돼요. 안녕하세요, 우가달입니다. 자, 오늘은 엄마 자존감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아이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엄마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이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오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아이 자존감과 엄마 자존감은 공동 운명체일 수밖에 없어요. 아하 페어렌팅의 대표인 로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이의 자존감을 키우는 방법은 위에서 통제하기보다는 옆에서 토-, 코칭해야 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아이의 자존감을 키우는 방법은 위에서 통제하기보다는 옆에서 코칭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위에서 통제한다라고 하는 건 흔히 우리가 많이 이제 쓰고 있는 방법이죠. 이렇게 하면서 음, 방울뱀 소리를 낸다거나 이렇게 힘으로 누르는 방법인데, 이것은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렇지만 옆에서 계속 토닥토닥 거리면서 코칭을 한다라고 하는 건 사실은 생각처럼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엄마의 자존감이 낮으면 토닥토닥 하면서 기다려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심리적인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 그것이 이렇게 토닥토닥 하는 것은 더욱더 어렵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이 높은 엄마가 아이를 훨씬 더 잘 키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바네사 라포인트라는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의 문제 행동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도록 돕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아이는 안전함을 느끼기 전에는 정서를 조절, 조절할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서를 조절을 하려, 한다라고 하는 건 아이가 충분히 그럴 만한 기회를 제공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왜 엄마들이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시간을 부여하지 못할까요? 자존감이 낮으면 기다려줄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존감이라고 하는 건 내가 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자, 자존감에는 하위 요소가 세 가지가 있는데 효능감과 조절력과 자율성이에요. 자존감이 높다라고 하는 건 그 칼자루를 내가 쥐고 있다라는 겁니다. 데니얼 카너먼이 얘기했던 자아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아는 기억하는 자아와 경험하는 자아, 두 가지 자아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경험하는 자아는 아, 내가 지금 어떤 걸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경험했던 것 중에 내가 기억하고 있는 일부분의 것들이 기억하는 자아입니다.
자, 여기에서 기억하는 자아에서 내, 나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니까 셀프톡이나 혹은 스토리텔링에 있습니다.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 중에서 나에 대한 평가를 하겠죠. 부정적인 걸로 기억을 한다라고 하면, 즉 부정적인 걸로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죠. 내가 기억하고 있는 나는 진짜의 나의 모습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 중에 반박을 한번 해보면 돼요. 나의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 뭐냐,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 내가 기억하고 있는 나는 실제 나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에서 실제의 나를 찾아가야 되는데 그것이 나의 기억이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 그 이외의 기억들을 찾아봐서 긍정적인 거를 자꾸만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생각했던 나보다는 훨씬 더 많은 거를 하고 있, 있는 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자존감이 올라가겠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우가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